소세지 맛있어?
한 두 점?
원래 안 먹었는데?
안 먹었어?
<laughs> 오빠 기억 조작 쩐다.
음.
음.
왜 이렇게 조사놨어?
짜장 같은 거. 맛있다.
응.
근데 우리는 기다림 끝에 밥을 먹는 거잖아.
내 스타일이다.
나도 내 스타일이야. 조금 더 매워도 맛있을 것 같아.
딱 좋은데? 좀 더 매우면 땀날 것 같아.
음. 맛은 있잖아, 그래도.
응.
근데 뭔가 두부 이렇게 으깨서 먹으니까 좀 다른 느낌이야.
그죠?
그지?
그냥 만두 속 그거 하는 것 같아.
응, 맞아. 고기 씹히고 해갖고. 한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맛이야.
맛있어.
그치? 아니, 이 햄빵이 좋아.
이거 거기도 팔았으면 좋겠어. 더 줘, 빵?
소시지 안 샀어?
없어, 거기는 소세지 빵.
아, 근데 컵 좋다.
뭔가? 오빠 숙소 예쁘지?
응. 오션뷰 봤어?
오빠 앵글에 나오니까 비켜줄래?
응.
빠져든다. 어, 오빠 좀 얄쌍하게 나와.
김치 이거 안 먹을 거지? 나도.
이거 돌 치워줘.
돌 아니야.
아니, 어쨌든 치워줘. 자리만 차지하는 거야.
안 치울 건 빨리 지금 앉기 전에 치우고.
아, 치워줘. 왜 했어?
어? 아, 갬성.
아니, 얘만 있으면 해도 되는데 이것 때문에 뭐 놓기가 애매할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좋은데?
응. 맛있다.
진짜 사람들이 많이 시키는 데 시켜야 된다니까.
아, 이걸 안 찍었네.
한번 붙여줘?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거 한번 먹게.
아, 하지 마. 아, 맛있다. 아, 제주도 와서 이렇게 애매하게 시간 쓴 적 처음이야, 진짜.
아, 진짜 좋지.
그래서 할 말이 없어진 거야, 오빠는.
인생음식이네. 아까 왜 싹 다 했어?
해장국에.
이렇게 소금해서.
안 먹어도
진짜 커. 내 얼굴만 하지 않아?
아니, 얼굴이 큰데?
야, 내 진짜. 응.
라면 살이 너무 초라해 보이잖아. 좀 매콤하지? 아니야, 다 먹어. 빨개지면.
먹고 딱
상여자네.
좀 불맛 난다. 그치?
그 알아? 토종닭만의 냄새 알아?
응.
그 냄새 확 나잖아.
좋아해?
우리 집에서는 한 번씩 해줘, 토종닭.
좋아해?
별거.
밤고구마도. 왜? 몇 개? 라면 사리.
자기가 빨개.
먹고 딱 줘. 아니면 저거 포장해달라 할까? 그러고 숙소에서 김밥이랑 저거랑 먹을까? 저녁에? 좀 싸먹으니까 맛있네.
예약하기 잘했다. 내가 기가 막히게 물어봤지.
내가 기가 막히게 예약한 거지.
내가 예약하라 해서 한 거잖아.
내가 예약 되나 물어볼까? 라고 해서 오빠가 그래, 그냥 예약 전화해봐 한 거잖아.
내가 먼저 거기 예약 돼? 라고 물어봤잖아. 기억 자꾸 조작해.
어쨌든 내가 예약했잖아.
조작해서 다시 바꿔.
오빠 진짜 많이
아, 그래?
해물됐어.
진짜 완전 진짜.
볶음밥 맛있어.
좀 쑥 먹어. 가만히 있으니까.
쑥가 먹고 있어.
양파 한두 개 올려 먹어.
닭볶음탕엔 양파지.
나 진짜 볶음밥 밥 나는 살이 있습니다.
그래, 양념이 맛있어. 나는 닭은 그냥 순두부가.
난 맛있어.
우리 딱 저녁 중에 그런 파라 그래, 우리가. <laughs> 그리고 뭐든 뜻하지 않게 먹어야 더 맛있긴 해. 그렇지 않아?
어디 맛있어.
사계해변이 정말 인스타에 보이는 그게 전부였어요. 여기 다예요, 여기. 말 진짜 많다. 차가 좀 있네. 근데 털이 되게 고운가 봐. 털 날리는 거 보여? 말! 오빠 얘 좀 불러줘.
오, 백마요.
어, 저기도 있다.
오, 뭐야?
왜? 헉!
양말 아니야, 양말?
헐.
양말 많이 섞였네.
날씨 너무 좋아. 옆으로 가봐. 나도 그렇게 해요. 이게 뭐야? 나 보자. 하나, 둘. 아! 길 잘못 들어서 다시 가는 중.
이게 찌질하게 이게?
어떻게 해야 돼? 같이 해줘. 해, 말해. 긴장되지?
휴.
오빠가 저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찌질이야?
오, 이빨 보인다니까?
응. 저기요?
네?
비키세요.
네.
온다, 온다, 온다.
나 먹어, 그냥.
좀 가까이 줘야지.
미안해.
오.
미안해, 잘못. 내가 장갑을 안 껴서 그래. 저 애기처럼 장갑 꼈으면 잘 줄 수 있어. 머리 뭐야?
그러니까.
너 잘생기게 나와야 되는데?
그래, 아, 너무 좋아. 뭐 내린다, 뭐 내린다.
눈 온다. 비 아니야. 헐.
그러면은 저희가 만든 한라봉 소스. 된장찌개는 육수를 3시간 우려냈습니다.
이거 먹을까?
기다려봐. 그치?
처음에 소금만 먼저 찍어 드시고요.
네.
두 번째가 파인애플 소금. 바깥으로 빼겠습니다.
역시 고기는 배신하네.
맛있는데?
멜젓에 푹 찍어서 청양고추도 올리고 와사비도 올리시면 정말 좋습니다.
진짜 커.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이렇게 봤어. 이렇게 보면 안 나나? 귀여워?
먹을까?
응. 보고 싶어지도 않았으면서.
Thank you.
짜라란.
가서 망고 껴줘야지.
불쌍해. 항상 그렇게 나 없을 때 괴롭힘 당하고 있다는 거잖아.
좋아해 근데.
웃기지 마. 손 떨리잖아. 아, 나 너무 재밌어, 오빠. 아우, 깜짝아.
와.
오빠, 고생했으니까 내가 이거 따줄게.
이거
아.
다 버리는 거야 이거?
이거 왜 여기다 놨어?
아니 싫어하는 거야?
아니, 진짜.
이거 버려. 이거 못 쓰겠다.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맛있더라고, 저번에. 누구야, 애들이랑 먹어보니까.
숨찬다.
어? <laughs> 이거 설마 얼은 거야?
그런 것 같은데. 먹자.
이걸 왜 파는 거야?
녹여 먹는 거지.
짠.
라이터 있어?
맛있지 않아? 원래 이런 와인은 과일이랑 먹어줘야 되거든. 이거 원래 근데 이렇게 퍼서 먹는 거야?
원래 좀 녹아있지. 여름엔 녹아있어.
아, 겨울엔 얼어있고? 맛있네.
누가 깨 뿌려놨네? 라면 해줘?
응. 트름했지?
안 했어.
<laughs> 했잖아.
안 했어. 하면 소리 나갔잖아.
마늘 냄새 나는데. 그럼 해줘 할 때만 한 거야?
그런가? 그게 있나? 포트기가 있나?
요즘 내 최애 그건데.
잘 먹네 이니.
나 술꾼이야.
도수 높던데?
아, 참나.
아, 배 너무 많아. 진짜 살 뺄 거야 이제.
<laughs> 진짜 지긋지긋해.
뭐 같은
드라마. <laughs> 짜증나. 너무 잘 맞아서 짜증나.
나 설거지 좀 하고 와.
맛있네.
먹어, 먹어. 쉬어.
응?
쉬어. 먹어.
야. 죽이 들어가는 맛은 진한데 뒷맛이 좀 약한 것 같아. 맛은 있어.
맛있어. 거기 전복죽이 진짜 맛있어.
저도?
크림이 엄청 달다. 어때?
좀 피곤한 사람 같아.
혼자 가는 기분은 어때?
서운하군.
하트 해줘. 맞춰줘 빨리. 지금 오빠 공항 데려다주고 혼자예요. 오빠랑 2박 3일 일정 보내고 오빠는 이제 먼저 가고 오늘 하루 혼자 있다가 내일 하정이 와서 3박 4일 동안 하정이랑 여행을 조금 더 하고 갈 거예요.